민호랑 관련된 건 다 얘기해 주세요.
인터넷 강의 듣는데 돈 필요하다고.
돈이요?
십만 원.
주셨어요?
줬지 그럼?
민호 언니?
오늘 담임 선생님하고 얘기했어. 아버지 모임에 아빠가 참석했다는 게 뭐야? 네가 아빠가 어딨어?
아빠 대행 이용했어.
아빠 대행? 그게 뭐야?
뭐긴 뭐야. 돈 받고 아빠 역할 해주는 거지.
박민호!
임원들 중에 아빠 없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아빠들 모임에서 얼마나 많은 정보가 나오는지 알아?
무슨 정보?
시험 경향, 진학 정보. 엄만 그런 거 모르지?
그래서 가짜 아빠를 내세워?
선생님한테 다 얘기했어? 다 했냐고!
그래, 했다!
그 얘기를 하면 난 뭐가 돼? 애들까지 알면 완전 따당한단 말이야. 왜 얘기했어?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해? 왜 거짓말을 해?
아빠가 없으니까 그렇지.
아빠가 없으면 다 너처럼 거짓말하니?
다른 애들은 상관없어. 난 그래야 했다고.
벌써부터 저런 거짓말이나 하고 어쩜 좋아요.
선생님은 뭘 하셔?
민호 만나서 얘기해보겠다고요. 우선은 선생님만 알고 계시기로 했어요.
난 민호만 이해해.
뭐?
아빠 집 나가고 엄마 죽었을 때 애들이 우리더러 고아라고 고아원 가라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언니는 도둑 누명까지 쓰고 얼마나 억울했어.
그렇다고 아빠가 있다고 거짓말할 생각까진 안 했어.
그때 아빠 대행이란 게 있었음 나도 했을지도 몰라.
순정아,
그런 심정이었다고 나도. 돈으로 상처 덜 받을 수 있음 하지. 안 해?
도깨비 같은 아빠라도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학생이 아빠 몰래 한 줄 알았는데요. 아, 그 아빠가 없어서가 아니라 애들한테 내세우기 그런 아빠들 대신 나가기도 하거든요.
아빠가 있는데도 아빠 대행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 있어요. 아시잖아요, 뉴스 보면. 없는 것만 못한 부모들.
그렇다고 가짜 아빠는 좀...
요즘 애들이 그래요. 당신 아들만 봐도 그렇잖아요. 그럼.